강마리 선생이 쓰러졌대. 한순간에 병원 복도를 뒤흔든 단 한마디. 그 말을 들은 민보는 숨도 제대로 못 쉬고 마리가 있는 쪽으로 미친 듯이 뛰어가기 시작한다. 병원 응급실 앞 민보, 풍주, 기식 세 사람이 거의 동시에 도착한다. 말은 없지만 모두의 표정엔 두려움이 번져 있다. 급성 빈혈이면 기식이 조심스레 말을 꺼낸다. 직접 수혈하시죠. 그 순간 옆에 있던 수선이 민보에게 묻는다. 혹시 혈액형이 어떻게 되세요? 민보는 잠시 얼어붙는다. 그게 왜 말하지 못하는 걸까? 무슨 이유일까? 정적이 흐른다. 그때 멀리서 누군가 뛰어오는 소리. 우리 마리 어때요? 가쁜 숨을 몰아쉬며 달려온 시라. 저 마리 엄마예요. 제발 우리 마리. 그녀는 그대로 무너질 듯 휘청이고 풍주가 급히 그녀를 붙잡아 부축해준다. 그 모습을 보던 숙희는 눈살을 찌푸리며 작게 중얼거린다. 저거 진짜 죽겠네. 정말. 한편 마리가 누워있는 병실. 도기는 문을 벌컥 열고 들어오더니 강마리, 제정신이야? 지금 뭐하는 거야? 마음을 다치게 하는 말만 쏟아낸다. 그 모습을 본 강세는 참고 참았던 불편함을 더 이상 감추지 못해 마리를 향해 낮게 말한다. 마리야, 나 요즘 표독이 자꾸 거슬려. 상황은 긴박하고 사람들은 복잡한 감정으로 뒤엉켜 있다. 마리의 쓰러짐 하나로 모두의 속내가 드러나기 시작한 순간이었다. 한밤의 병원 복도 위엔 긴장과 걱정만이 남아있다. 민보의 망설임, 시라의 오열, 강세의 질투, 도기의 예민한 감정까지. 마리는 알고 있을까? 오늘 그녀 때문에 누군가는 흔들리고 누군가는 무너지고 누군가는 처음으로 마음을 드러냈다는 것을. 33화의 밤은 모두에게 너무 길었다. 구독과 좋아요는 작은 사랑의 실천입니다.